구백칠십칠 회 결과 빗나간 예상이었습니다. 자동한 게임 적중, 수동 십 번, 이십이 번 적중, 구백칠십팔 회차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수동번호, 자동번호, 조합 잘해보세요.
로또라는 게 그 매 회차마다 그 많은 전문가들이 있는데요. 어, 어쩔 때는 어떤 전문가들이 또 많이 맞추고, 어쩔 때는 또 어떤 전문가들이 또 많이 맞추고, 그래서 이게 실질적으로 매 회차 뭐 예상이 빗나가는 숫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때 그때마다 아무래도 어떤 전문가들이 그 확률, 어떤 맞추는 어떤 그 숫자들이 매 회차 다르죠. 그래서 이 로또는 참 쉽지 않죠. 어쨌든 그 분석을 많이 하고 일반적으로는 그 통계를 접목해서 다 하는데 회차별로 상당히 좀 다르죠. 음, 저 역시도 일단 이번 회차는 구백칠십칠 회차는 아, 좀 적중이 좀 덜 됐죠. 음, 적중이 좀 덜 됐습니다. 음, 하지만 지금 그 이월수 같은 경우는 좀 예측이 좀 됐죠. 이 네 개, 그러니까 이 네 자리에서 한번 보자 했는데 사실 이제 십사 번이 나왔습니다. 이월수가. 그래서 구백칠십팔 회차 같은 경우도 또 이월수가 나올까? 아, 나올 것 같기도 해요. 그 어쨌든 매회차 예상을 좀 하는 거니까요. 통계와 패턴으로 예상을 해보면, 어, 실질적으로, 어, 이월수로 제 예상에는 이런 이런 수가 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 음, 나머지는 좀 그렇고요. 어, 십 번대나 이십이 번이나 사십사 번, 음, 뭐 하여튼 그 뭐 어려운 뭐 조합이지만 그래도 아마 이월수가 또 혹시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. 구백칠십칠 회차 같은 경우, 어, 일단 또 연번이 이렇게 나왔죠. 구 번, 십 번. 그러니까 이게, 음, 뭐 매회차는 아니지만 이게 로또가 어려운 건 이렇게 그 연번, 연번이 나오고 어쩔 때는 연번이 세 개나 나오는 경우도 있죠. 뭐 구, 십, 십일 이런 식으로. 그래서, 음, 뭐 맞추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음, 그래도 잘 나오지 않는 숫자와 그리고 이월수를 한번 또 예상을 해보고, 기본적으로 그 이웃수, 그래서 이웃수 같은 경우는 구백칠십칠 회차는, 어, 나오질 않았죠. 그래서, 어, 이번 구백칠십팔 회차는 아마 이웃수도, 어, 당연히 봐야겠죠. 이웃수. 그래서 이웃수와 그 이월수, 이월수를 잘 또 조합을 한다면 또 좋은 또 결과가 있겠죠. 근데 이웃수 같은 경우, 어, 일자리에서는 어쨌든 일 번이나 삼 번인데, 음, 저는 삼 번 정도를 예측을 좀 합니다. 삼 번. 그리고 이십 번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삼 번이 되겠죠. 이십일 번이나 이십삼 번. 그 다음에 십 번대 같은 경우는 십일 번. 그죠? 십일 번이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오 주차에 나오는 십일 번. 그래서, 어, 이웃수도 한번 잘 고려를 해야 되겠다. 그리고 이월수 또한, 어, 한 번 더 한두 게임 정도는, 어, 제가 볼 때는 하여튼 이십이 번, 사십사 번, 십 번 이렇게 해서 한 번 정도 한두 게임은 또 접목을 해서 다른 숫자와 조합을 한다면 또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이월수도 마찬가지죠. 그래서 이게 사-, 수동 조합이 사실 상당히 어렵죠. 그래서 일반적으로 하는 분들이 뭐 반자동도 많이 하고, 그리고 그날그날 따라서 그 어떤 날 같은 경우는 또 반자동이 잘 맞는 경우도 있지요. 그래서 그 구백칠십팔 회차는 한번 반자동도 한번, 어, 한두 게임 정도는 또 조합을 하셔갖고 숫자 두 개나 숫자 세 개 정도를, 어, 조합을 하셔서 한번 또, 어, 한두 게임 정도 마킹하면 또 좋은 결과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아, 이제 가을철이 오는 것 같습니다. 아무쪼록 건강들 유의하시고 이번 구백칠십팔 회차도 아, 대박나시길, 아, 간절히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